전 시간에 우리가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을 정리해드렸죠. 자, 1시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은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해마다 한 문항 정도, 그러니까 최소한 한 문제, 많게는 두 문제 정도가 매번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반드시 꼭 숙제를 잘 내드리진 않지만 지적 공부 한번 꼭 여러분들이 그려보시라는 거죠. 그래야만 응용적인 문제가 나왔을 때 대처가 가능해요. 단순히 그냥 밑줄만 긋고 정리하시면 안 돼요. 꼭 여러분들이 그려보고 이미지화 시켜가지고 내용을 꼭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아시겠죠? 이번 시간은 이제 두 개의 파트를 가지고 할 겁니다. 지적공부 관리 부분하고 부동산 종합 공부, 이 두 개의 파트를 가지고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는데 내용은 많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많지 않으니까 가볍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나올 만한 게 하나 있습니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지적공부 관리 쪽에서는 31회와 32회 두 회에 걸쳐서 최근에 이제 출제가 됐었는데 이 지적공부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이거예요. 지적공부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그러니까 지적공부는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적공부라는 것이 있고 정보처리 시스템. 정보처리 시스템을 통해서 기록하고 정보처리 시스템을 통해서 기록하고 저장하는 것도 무엇이 된다? 지적 공부가 되겠죠. 자, 얘는 전산 처리되어 있는 것이고 여기서 말하는 지적 공부는 종이로 된 지적 공부를 얘기하는 겁니다. 종이로 만들어진 지적 공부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럼 보관은 어디에다 할 것이냐? 우리 예전에 호적등본 떼려면 어떻게 했을까요? 집 앞에 있는 동사무소, 지금은 동사무소라고 하지 않지만 동사무소 가서 뗐나요? 아니죠. 본적지에 가서 우리가 호적등본 같은 거 뗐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지적공부는 종이로 되어 있으니까 그 지역에, 화곡동이라고 하는 지역에 지적공부라면 거기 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지적공부는 어디에다 보관하냐면 시, 군구, 지적서고에다 보관하는데 항상 보존연하는 몇 년간 보존한다? 영구 보존 장부다. 이렇게 돼요. 영구 보존, 영구 보존. 그쵸? 그럼 여기서 지적소관청이 지적공부는 누가 지적소관청이 시군구 청사에 있는 어디에? 지적소고에 영구히 보존합니다. 그럼 여기서는 얘는 여기다 보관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죠. 그래서 정보처리 시스템을 통해서 기록하고 저장하는 것은 제외하는 거예요. 정보처리 시스템을 통해서 기록하고 저장하는 것은 제외하고 그 얘는 어디에다가 지적정보관리체계에다가 앞에 지적자 들어가줘야 돼요. 시도 및 시군구의 지적정보관리체계에 역시 어떻게 영구히 보존하도록 되어 있어요. 반출 가능할까요? 지적공부는 천재지변의 경우에는 반출할 수 있습니다. 지적공부는 천재지변을 제외하고는 원칙적으로 반출이 안 되는데 천재지변의 경우는 반출이 돼요. 근데 천재지변을 제외하고서는 어떤 경우에 가능하다? 시도지사의 승인을 얻었을 때 반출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천재지변의 경우에는 시도지사의 승인 없이 반출할 수 있지만 천재지변을 제외하고 지적공부를 지적소고 밖으로 반출하고자 할 때는 이 경우에는 시도지사의 승인을 얻어야 돼요. 자, 시험에 나오진 않아요. 1996년도에 우리가 NGIS, 이게 NGIS가 국가지리정보 시스템인데 1996년도에 NGIS 국가 주도하에 지리정보 체계를 구축하는 과정에 그 중에 지적도면 전산화가 이쪽에 포함이 돼요. 그럼 도면 자체를 지적도면을 전산화를 하기 위해서는 디지타이저라든지 스캐너라고 하는 장비를 통해서 전산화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적도와 임야도가 서고에서 전산화 작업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별도의 작업장이 있단 말이에요. 별도의 작업장에서 도면을 전산화를 하게 돼요. 그러면 이 도면을 서고에서 작업장으로 반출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렇죠? 그럴 때 누구의 승인을 얻어야 된다? 시도지사의 승인을 얻어야 됩니다. 자, 정보처리 시스템을 통해서 기록하고 저장하는 것이 멸실되거나 훼손이 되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멸실되거나 훼손되면 복구를 해야 되거든. 복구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복구 자료가 필요해. 얘가 멸실되거나 훼손이 돼버리면 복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복제하여 관리하는 정보관리 체계를 구축합니다. 누가? 이게 중요하겠죠. 누가? 국토교통부 장관. 요거 이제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자, 뒤에 나오는 부동산 종합공부, 부동산 종합공부의 경우에는 이것이 멸실되거나 훼손될 것을 대비하여 복제하여 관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자는 지적소관청이에요. 지적소관청인데 정보처리 시스템을 통해서 기록하고 저장하는 것이 멸실되거나 훼손될 것을 대비하여 복제하여 관리하는 정보관리 체계를 구축하는 자 누구다? 국토교통부 장관입니다. 꼭 체크해서 보시고 좀 이따 요 뒤에서 이 부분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지적은 공개주의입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납부하게 되면 등본이라든지 무엇이 가능해요? 등본이라든지 열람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거기 가야 돼. 당의 지적 소관청에게 신청을 하는 거고, 얘는 전산 처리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군, 시장, 군수구청장이나 여기 읍면동장에게 우리가 등본이라든지 열람을 신청하면 돼요. 그럼 당연히 수수료 낼까요? 수수료 납부해야죠. 아직까지 한 번 정도, 지금까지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한 번 정도 언급이 됐어요. 한 번 정도 언급이 됐는데 혹시라도 모르니까 이렇게 5734 이렇게 5734 5734 등본이라는 열람, 등본 열람 어떻게? 5734 이렇게 딱 외웁니다. 5734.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 5, 7. 그 내공을 다 맞히실 12문제를 다 맞추고자 하는 분들은 제가 지금 하는 것도 기억하시면 돼요. 5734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줄을 하나 그어요. 이렇게. 자, 등본이 비쌀까요? 열람이 비쌀까요? 당연히 등본이 비싸요. 등본이 비싸고 열람이 저렴합니다. 열람이 저렴하고요. 그 다음 대장이 비쌀까 도면이 비쌀까요? 대장보다는 도면이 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500원이고 700원이고 300원이고 400원이다. 이렇게 5734 5734 꼭 기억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다 웬만큼 나왔으니까 요거 안 나, 요거 이거 새롭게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조심할 것은 이 부분 조심할 것. 지적 공부는 서고에다가 영구히 보존하는데 요것은 무엇한다? 제외한다라는 거. 그럼 시험에 어떻게 나올까? 얘를 포함한다라고 시험에 낼 겁니다. 이것을 포함한다라고 시험에 낼 거야. 그럼 X.
포함한다. 그러면 X가 됩니다. 이거 체크해서 보시고요. 나머지 내용들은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되겠고, 자, 지적공부의 관리 이 부분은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되는데, 이 지적공부는 공무원 외에는 취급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사용을 했잖아요. 사용을 완료하게 되면 보관 상자에다 넣어서 보관합니다. 그리고 서고 밖으로 반출하고자 할 때는 운반함 등을 사용합니다. 보관, 운반함 등을 사용하고요. 자, 도면의 경우에는 보호대에 넣어서 취급하고요. 말거나 접으면 안 되고 직사광선 피해야 될 것이고 건습이 심한 장소도 피해야 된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한 번씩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읽어보셔라. 자, 지적공부의 보관 방법. 우리나라는 1975년도까지는 이렇게 부채식 대장이었어요. 몇 년도까지? 1975년도까지는 부채식 대장을 사용을 했는데, 이러한 부채식 대장은 상자에 넣어서, 보관 상자에 넣어서 보관을 하고요. 75년도부터 대장을 전산화를 하기 위해서 부채식 대장에서 카드식 대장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카드식 대장으로 옮겨와요. 자, 이렇게 카드식 대장은 바인더에 넣어서 보관하는데 이게 중요하겠죠. 몇 장 단위로? 100장 단위로. 100장 단위로 바인더에 묶어서 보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람도, 지번 색인표, 지적도면의 경우에는 지번 부여지역별로 도면번호 순으로 보관한다라는 거. 무슨 순으로? 도면번호 순으로. 아직까지 시험에 나오지 않은 거예요. 이 부분은. 아직까지 시험에 출제되지 않은 1번과 2번 지문 나왔죠. 여기 100장인데 200장으로 한번 나왔었잖아. 숫자적인 개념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해서 보시고요. 일람도라든지 지번 색인표 우리 첫 시간에 설명해드렸잖아요. 지적도면, 지적공부 아니라고. 그죠? 지번부여 지역별로 도면번호 순으로 보관한다라는 것. 그 다음에 지적공부를 정보처리 시스템을 통해서 기록하고 보존할 때는 기록물 관리기관에 이관할 수 있다 없다? 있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적소고에 대한 부분 시험에 한번 나왔죠. 자, 지적소고는 여기 이제 지적소고가 이렇게 생겼다 보면 지적소고 굉장히 큽니다. 지적소고가 최소한의 한 30평 정도 되고 평수로 따지면은 30평 정도는 우리가 전용 면적으로 따졌을 때는 27평 정도 굉장히 큽니다. 서고 자체가.
큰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적서고가 큰 이유는 그 지적서고에다가는 측량 장비도 보관하고 지적 공부도 보관하고 지적과 관련된 그 서류들을 보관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지적서고가 생각보다 넓습니다. 자, 지적서고는 지적사무실과 어때야 돼요? 지적사무실과 연접해야 됩니다. 그리고 구조 자체가 상당히 튼튼해야 돼요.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 이상의 강질이어야 돼요. 철근 콘크리트 이상의 강질로 돼야 돼요. 만약에 이게 철골조다 그럼 틀립니다. 철골조로 돼야 된다 그러면 틀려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지적서고는 이중문으로 설치를 해야 돼요. 출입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중문으로 해야 돼. 그러니까 이중문으로 해야 되는 이유는 곤충이라든지 쥐, 그죠? 들의 어떠한 침입을 막기 위해서 이중문으로 하는데 바깥쪽은 무엇으로? 철제로, 안쪽은 무엇이다? 철망. 이게 서로 시험에 한번 바뀌어서 시험에 나왔죠. 바깥쪽은 철망, 안쪽은 철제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시골에 갔다. 시골에 있는 집을 갔을 때 바깥쪽 문은 철망으로 철제로 되어 있죠. 철제 문을 열면 시골로 우리가 보면 모기라든지 파리라든지 이런 것 좀 많잖아요. 서울보다는. 이러한 모기라든지 파리가 들어가지 못하게 앞에 방충망이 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철제 문을 열면 바깥쪽은 철제가 되는 거고 그 바로 앞에 뭐가 있어요? 방충망이 있다는 거. 그래서 바깥쪽은 철제고 안쪽은 무엇이다? 철망으로 되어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 서고 자체는 바닥과 벽을 이중으로 해야 돼요. 바닥과 벽은 이중으로 해야 되고 물이 이렇게 방수가 안 돼서 물이 들어오면 지적 공부 자체가 다 어떻게 다 물에 젖으면 안 되겠죠. 방수 설비가 있어야 돼요. 시험에 방음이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틀리겠죠. 그리고 이 지적서고는 요 공무원이죠. 좀 이따 대답. 공무원만 출입으로 이제 제한하도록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이번에 시험에 나올 게 요겁니다. 한번 시험에서는 언급은 됐었어요. 언급은 됐었는데 온도는 20도 플러스 마이너스 5도고 습도는 65 플러스 마이너스 5%입니다. 어떻게 외울 것이냐 온도는 여러분들 시험 언제 봐요? 10월 마지막 주 토요일 날 보죠. 그때 당시에 온도가 20도에서 낮 기온이 20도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리고 제습기 틀 때 가장 좋은 습도가 65%예요. 그렇게 외웁니다. 자, 요거 가로넣기로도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꼭 기억하실 것. 연평균 온도 20도 플러스 마이너스 5도, 연중 평균 습도는 얼마? 65 플러스 마이너스 5%. 기타 나머지들 전기시설을 있을 때는 단독 퓨즈가 되겠고요. 소화장비 있어야 될 것이고 열과 습도에 영향을 받지 말아야 될 것이고 내부 공간은 넓게 천정은 높게. 요게 이제 단독인데 공동이다 이렇게 나오면 X. 그리고 이렇게 지적서고는 지적 담당 공무원으로 제한합니다. 제한구역으로 설정되어 있어요. 무슨 구역? 제한구역. 제한구역인데 통제구역이다 이렇게 나오면 틀려요. 통제구역 나오면 틀리고요. 자, 지적서고에는 제가 서고 자체가 25평이 전용면적 84제곱미터를 넘겨요. 그죠? 84제곱미터를 넘기기 때문에 85인가가 가장 처음 85가. 그래서 지적서고에는 지적 공부하고 지적 공부만 보관하는 게 아니에요. 지적 공부만 보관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서류, 측량 장비까지만 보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최근에 시험에 나왔던 게 여기서 요게 시험에 나왔죠. 바깥쪽하고 안쪽이 서로 이렇게 바뀌어서 나왔습니다. 자, 제한구역이에요. 지적 담당 공무원으로 출입을 제한하는 겁니다. 통제구역 그럼 틀리고요. 자, 그럼 여기서 만약에 서고 쪽에서 시험에 나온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적 공부만 보관한다 그러면 틀리겠죠. 지적 공부만 보관한다 그러면 틀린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지적 공부고 이어서 이제 부동산 종합 공부인데 34회 때는 안 나왔어요. 근데 보시면 꾸준하게 33회 때까지 꾸준하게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는데 이게 이 지적 공부 자체가 이게 2015년도에 도입이 됐거든요. 그래서 2015년도에 도입이 되면서 꾸준하게 시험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꾸준하게 시험에 등장을 하고요. 지적 공부 쪽을 공부할 때는 항상 키워드가 있어. 부동산 종합 공부를 공부할 때는 항상 머릿속에 먼저 뭐부터 지적 소관청이라는 요 지문을 꼭 생각하면서 정리하십니다. 지적소관청이 아닌 뭐 시도지사가 등장한다라든지 국토교통부 장관이 등장하면 일단 여러분들 시험 범위 내에서는 틀립니다. 자, 부동산 종합공부라고 하는 것은 왜 만들어졌느냐? 부동산의 효율적 이용과 부동산 관련 정보의 종합적으로 관리하고 운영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뭐냐면 부동산 종합공부예요.
영구 보존입니다. 자, 등본 열람에서는 요거 읍면 동장도 들어간다라는 거. 지적소관청뿐만 아니라 읍면 동장도 들어가고요. 자, 이거 기억나시나요? 좀 전에 했던 자, 정보 처리 시스템을 통해서 기록하고 저장하는 것이 멸실되거나 훼손될 것을 대비하여 복제하여 관리하는 정보관리 체계를 구축하는 자, 국장. 지적공부, 부동산 종합공부가 멸실되거나 훼손될 것을 대비하여 복제하여 관리하는 정보관리 체계를 구축하는 자, 전부 다 누구만 나온다 그랬어요? 이렇게 지적소관청이다. 여기서 요게 소관청을 무엇으로 바꿀까? 시험에서는 소관청을 당연히 국토교통부 장관으로 바꿔놓겠죠. 그죠? 자, 부동산 종합공부를 관리하고 운영하는 사람 누구? 관리하고 운영하는 사람은 지적소관청입니다. 최근에 시험에 나왔던 것 중에 하나 등록상 정정이죠. 자, 지적소관청은 등록사항에 대하여 등록사항을 관리하는 기관의 장에게 그 내용을 통지하여 등록사항 정정을 무엇할 수 있다? 요청할 수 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부동산 종합공부의 등록상의 오류를 만약에 소관청에 발견을 하게 되면, 그죠? 관리기관의 장에게 그 내용을 통지해서 정정을 요청하는 겁니다. 본인이 정정을 하고 그 결과를 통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동산 종합공부의 등록사항을 관리하는 기관의 장에게 정정하도록 요청한다라는 거 한번 시험에 나왔죠? 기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이 부분. 자, 관리기관의 장은 지적소관청에게 상시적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읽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적소관청은 경우에 따라서 관리기관의 장에게 자료의 제출을 무엇할 수 있다? 요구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PPT에 보면 누구만 등장하고 있어요? 지적소관청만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부동산 종합공부가 시험에 나왔을 때 소관청이 아닌 시도지사라든지 국토교통부 장관이 나오면 일단 그 지문은 틀린 지문이에요. 만약에 문제에서 틀린 것을 찾아라 그러면 그쪽으로 눈이 가면 돼. 알겠죠? 자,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이 부동산 종합공부의 등록사항이에요.
이 부동산 종합공부의 등록사항이 가장 시험에 출제가 가장 많이 됩니다. 뭐가 많이 난다고요? 부동산 종합공부의 등록사항이 가장 출제 빈도가 높아요. 자, 그럼 볼게요. 등록사항하고 관련 법률하고 내용. 지금까지는 이 등록사항과 내용까지만 시험에 나왔다면, 그죠? 거의 대부분 이 등록사항 위주로 시험에 나왔거든요. 그러면 앞으로는 관련 법률하고 내용까지 서로 매칭이 돼야 돼요. 관련 법률과 내용까지 서로 매칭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 자, 부동산 종합공부에는 어떠한 내용들이 등록되느냐? 첫 번째, 토지의 표시와 소유자에 관한 사항. 두 번째, 건축물의 표시와 소유자에 관한 사항. 세 번째, 토지의 이용 및 규제에 관한 사항. 네 번째, 부동산 가격에 관한 사항. 다섯 번째, 권리에 관한 사항이다 이겁니다. 자, 요거 어떻게 외운다 그랬어요? 5개. 자, 부동산 종합공부니까 여기에 뭐를 딱 써놔 이렇게. 부동산 이렇게 딱 써놓습니다. 그럼 부동산이라고 하면 토지와 그 정착물이죠. 또 토지와 그 정착물, 건축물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토지의 표시와 소유자. 토지의 표시와 소유자 이렇게. 총 5개 등록이 되죠. 5개 등록이 되는데 첫 번째 무엇? 첫 번째 토지의 표시와 소유자. 토지의 표시와 소유자. 두 번째 건축물의 표시와 소유자. 세 번째 부동산 무엇에 대한 것? 부동산 가격에 관한 사항. 네 번째 부동산 무엇에 대한 것? 부동산 권리에 관한 사항. 다섯 번째 토지의 이용 및 무엇에 관한 사항, 토지의 이용 및 규제에 관한 사항. 이렇게 5개가 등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이미지화 시켜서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가 토지인데 이렇게 나오면 틀리겠죠. 건축물의 이용 및 규제 그러면 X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런데 이렇게만 공부하면 안 되고 관련 법률. 자, 토지의 표시와 소유자에 관한 사항은 이 법이에요. 법조문상에서는. 그러니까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다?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이에요. 그리고 건축물의 표시와 소유자는 당연히 건축법이 되겠죠. 자, 토지의 이용 및 규제에 관한 사항은 토지 이용 규제 기본법인데 요거 체크. 줄여 쓸게요. 국회법이다 이렇게 나오면 틀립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이다. 그럼 틀린다는 거죠. 부동산 가격은 부동산 가격 공시에 관한 법률이고 부동산 권리에 관한 사항은 우리가 2편에서 공부하는 부동산 등기법이 되는 거죠. 내용 매칭돼야 된다 그랬어요. 자, 토지 표시와 소유자는 대장 보면 되겠죠. 지적 공부의 내용이에요. 건축물의 표시와 소유자는 건축물 대장의 내용이 되겠죠. 토지의 이용 및 규제에 관한 사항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 가격이잖아요. 가격이니까 개별 공시지가, 개별 주택가격, 공동주택가격. 개별 공시지가, 개별 주택가격, 공동주택가격. 권리에 관한 사항은 등기기록의 내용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요거 이러한 세 개가 서로 간에 매칭이 딱 돼야 돼요. 근데 시험에 토지의 이용 및 규제에 관한 사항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의 내용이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도시개발법에 따른 이렇게 나오면 틀려요. 반드시 토지 이용 규제 기본법이다. 난이도를 조절하는 과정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니까 꼭 여러분들 체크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은 두 개를 설명한 겁니다. 그렇죠? 빠르게. 전 시간은 우리가 1시간 정도 걸렸는데 이번 시간은 뭐 한 20분에서 30분 사이인 것 같은데 지적 공부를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그리고 부동산 종합 공부와 관련된 내용들을 정리해드렸어요. 34회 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35회 때는 지적 공부 쪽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파트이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이제 지적 전산자료 쪽하고 그 다음에 지적 공부 복구 이 두 개의 파트를 가지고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